안녕하세요. 똘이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새로운 농원에 나왔습니다. 새로운 농원에 나왔는데요. 명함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이렇게 사계절다육, 인천에 있는 남동구에 있는 농원인데요. 이렇게 모주들이 이렇게 멋진 모주들이 있는 농원이에요. 이 농원은 이렇게 모주들을 이렇게 길러서 여기서 자구들을 떼서 이렇게 이제 직접 이렇게 재배하셔 가지고 파시는 농원인데요. 오늘 이 농원에 어떤 예쁜 애들 있나 같이 한번 찍어 볼게요. 이런 아이들 프랭크 엠버라는 아이 엄청나죠. 아우, 가격도 대단합니다. 아, 이런 아이도 너무 이쁘네요. 이 아이는 심청이라고 하는데요. 너무 멋지죠. 철화도 이렇게 멋진 애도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서 예쁜 애들 한번 찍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이 아이 색깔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오리지널 사라보니 슈퍼클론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아우, 색감이 예술입니다. 오리지널 사라보니 슈퍼클론 요런 아이 2만원 합니다. 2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형광 마리아라고 하는데요. 아주 이렇게 맑은 색깔이 너무 예쁜 아이인데요. 요런 아이 16,000원 합니다. 형광 마리아 요런 아이 16,000원 하는데요. 아유, 너무 예쁘죠? 아주 맑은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형광 마리아 16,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소인제 복륜금이라고 아주 색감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 30,000원 합니다. 소인제 복륜금 요런 아이 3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아주 작아도 이거 7.5cm 분에 있는데요. 작아도 아주 너무너무 단단하게 생겼죠? 요런 아이는 레드콘, 레드콘이 큰 애들은 원래 비싼데요. 요런 아이 10,000원 합니다. 레드콘 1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누브라 아주 대품인데요. 엄청 큽니다. 요런 누브라, 요런 아이 10,000원 합니다. 누브라 10,000원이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 카시오 적금, 요 아이가 물들면 너무 예쁘죠? 카시오 적금 요런 아이 15,000원 합니다. 카시오 적금 15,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유리 정금이라고 하는데요. 아주 예쁘게 생겼죠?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요런 아이 20,000원 합니다. 유리전금 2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티엠 대품인데요. TM이 원래 조그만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런 아이는 굉장히 크네요. 티엠 이런 아이 3만원 합니다. 티엠 3만원이요. 이 아이는 맥라이징 이런 아이 8만원 합니다. 맥라이징 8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레드와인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죠. 이런 아이 2만원 합니다. 맥라이징 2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홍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홍주. 이런 아이 3만원 합니다. 홍주 3만원이요. 티엠 이렇게 작은 애들은 만원짜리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티엠 만원이요. TM이 대개 이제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이 있는데 그렇게 아까 큰 아이는 좀 보기 드물죠. 네, 이 아이는 야생 콜로라타인데요. 이 아이가 한몸 군생이라고 합니다. 아주 이렇게 묵은 아이라 색감이 아주 분홍색으로 이렇게 물들고 있는데요. 야생 콜로라타 요런 아이 45,000원 합니다. 야생 콜로라타 45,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에케문스톤 아주 짱짱합니다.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는데 요런 에케문스톤 요런 아이 6,000원 합니다. 에케문스톤 6,000원이요. 아주 애들이 굉장히 아주 단단한 게 아주 다부져 보이네요. 에케문스톤. 네, 이 아이는 샬롯이라고 하는데요. 샬롯. 요런 아이 18,000원 합니다. 샬롯. 아주 커다란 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인데요. 요런 아이 18,000원이요. 샬롯 18,000원. 네, 요런 용발톱, 요런 아이는 2,000원 합니다. 네, 그리고 요런 천대전송 요런 아이도 2,000원 합니다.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천대전송이 2,000원짜리 치고는 굉장히 좋아요. 이 천대전송은 잎꽂이도 참 잘 되는 아이죠. 네, 이 아이는 아르제 요런 아이는 10,000원 합니다. 이렇게 적심해서 적심 군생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르제 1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흑장미 군생인데요. 이 아이는 커팅한 아이들이에요. 커팅해서 이렇게 군생을 만드는 아이들인데요. 이런 아이 25,000원 합니다. 흑장미 25,000원이요.
이거 신도 굉장히 큰 대품이 여기 있는데요. 신도 꽃이 피면 굉장히 이쁘죠? 요 아이 원래 6만원이었었는데 요 아이 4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신도 요 아이 4만원이요. 네, 요 라울이 아주 밥이 좋습니다. 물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 들고 있는데요. 이런 아이 14,000원 합니다. 라울 14,000원이요. 이런 까라솔 같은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런 아보카도 크림 이런 아이도 있고, 요 까라솔은 2,000원 합니다. 마디바 이렇게 커다란 아이는 26,000원이요. 마디바 26,000원. 요 아이는 첼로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첼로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죠. 첼로 요런 아이 20,000원 합니다. 첼로 20,000원이요. 요 정야, 아주 정야가 짠짠하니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정야 요런 아이도 2,000원 하고요. 요런 아메치스 색감 너무 예쁘죠? 아메치스가 이렇게 목대도 예쁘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아주 사탕 모양 따글따글 합니다. 요런 아이 6,000원 합니다. 아메치스 6,000원이요. 요 로슈라리아, 요 아이는 원종 로슈라리아라고 써 있는데요. 굉장히 밥이 좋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으네요. 로슈라리아 요런 아이 20,000원 합니다. 로슈라리아 20,000원이요. 이렇게 조그만 분에 있는 요런 아이는 5,000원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로슈라리아 요 5,000원이요. 요 아이들이 다져지면 굉장히 예쁘죠? 예쁩니다. 요 아이는 레드 루브라, 누브라인데 루브라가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누브라 요런 아이 6,000원 합니다. 누브라 6,000원이요. 요 아이는 염자 금이라고 써 있는데 가격이 없습니다. 네, 요 아이는 황금염자 요런 아이 8,000원 합니다. 황금염자 8,000원이요. 네, 요 아이는 핑크 블러썸 요런 아이 15,000원 합니다. 핑크 블러썸 15,000원이요. 이렇게 부영도 있고요. 독일 샴페인 아주 예쁘게 이렇게 물들고 있죠. 독일 샴페인 요런 아이는 10,000원 합니다. 12,000원인데 10,000원에 내려서 파시는 거예요. 독일 샴페인 10,000원이요. 네, 이렇게 아주 블루엘프도 굉장히 짱짱한 애들 있습니다. 블루엘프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괴마옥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계절 다육은 이렇게 창들이 너무 멋진 애들이 너무 많죠. 이거 너무 멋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애들이 많은 농원, 가까이 사시는 인천에 사시는 분들은 이제 많이 방문해서 아시고 계실 텐데요. 제가 오늘 영상 한번 올리니까 관심 있게 보시고 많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